오늘은 조금 보충이에요. 세 꼭지점이 주어진 삼각형의 넓이 구할 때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은 어, 방향은 사실 이제 일 학년들은 밑변하고 높이 길이를 구해가지고 넓이를 구하는 게 사실 목표기는 해요. 왜냐면 이걸 통해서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도 써먹을 수 있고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도 써먹기 때문에 사실 이제 일 학년들한테 보여, 그러니까 일 학년들한테 이제 얻고자 하는 성취는 일 번으로 푸는 거예요. 근데 사실 꼭지점이 주어지면 신발끈 공식이라고 해서 그, 어, 넓이 구하는 공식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알면 사실 빠르게 풀 수 있는 방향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이걸 두 개 다 해보도록 해볼게요. 예를 들면 자, 첫 번째 예 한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삼각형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A, 이, 오, B, 마이너스 삼, 이, C, 일, 마이너스 사야. 그러면 첫 번째 우리가 이제 그 고등학교 일 학년들한테 바라는 방향은 뭐냐면 아, 밑변의 길이를 점과 점 사이에 어, 아, 그러니까 점과 점 사이 거리로 구하고 그 다음에 점과 직선 사이 거리 이용해서 여기 수직거리 구하면 밑변 곱하기 높이로 구할 수 있겠구나가 이제 학생들한테 원하는 방향이긴 해요. 왜냐하면 굉장히 많은 성취 기준을 얻을 수 있으니까. 고, 일단 그렇게 풀어볼게요. 일단 비씨의 길이를 구해볼게요. 왜냐하면 이게 밑변이라고 생각하고 그러면 자, 기억나죠? 점과 점 사이 루트 x좌표끼리 빼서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사의 제곱 십육 되고 있어요? 이 빼기 빼기 사, 육이죠? 육, 육, 삼십육 요렇게. 그러면 여기가 루트 오십이까지 구했어. 이게 밑변 길이야. 그 다음에 이제 높이를 구하려고 하는데 높이는 결국 이 A점하고 비씨 직선 사이의 거리거든요. 그럼 나는 비씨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야겠다. 근데 직선의 방정식 구하려면 두 점 나왔으니까 기울기 구할 수 있잖아요. 기울기 구해볼게요. 기울기는 x좌표끼리 뺄게요. 마이너스 삼 빼기 일, 마이너스 사분의 그 다음에 이 빼기 빼기 사, 육 이러니까 아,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되는구나. 그리고 마이너스 이분의 삼하고 한 점, 요, 얘, 이 녀석 데리고 올게요. 그러면 아, 지금 비씨 직선의 방정식은 y 빼기 y좌표 기울기 데리고 와서 x 빼기 x좌표 요렇게 쓸 수 있단 말이야. 그럼 여기 정리하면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구에다가 여기 플러스 이까지. 그러면 여기는 이분의 오죠. 마이너스 이분의 오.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얼마 오까지 계산이 됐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려면 일반형으로 써야 되니까 양변에 이 곱하고 다 저쪽으로, 저쪽 한쪽 방향으로 넘겨줄게요. 그러면 얘는 삼 엑스 이 곱하면 여기 이 곱하면 플러스 이 와이, 그 다음에 여기 곱하면 어, 이 없어지니까 오 남고 이쪽으로 가니까 이렇게 나와요. 아, 그러면 지금 여기 A점 이 직선하고 이, 오 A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구하면 걔가 높이가 되겠구나죠. 자, 그럼 가볼게요. 자, 기억나죠? 삼의 제곱 얼마? 구, 이의 제곱 사. 그 다음에 이제 하나씩 엇갈려서 곱해야 돼요. 삼, 이, 육, 이, 오, 십 더하기 오. 그러면 루트 십삼분의 얼마예요? 이십일까지 됐어. 아, 그러면 다시 돌아와 볼게요. 자, 지금 나는 밑변도 구했어. 높이도 구했어요. 그러면은 이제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루트 오십이야. 루트 오십인데 얘는 십삼 곱하기 사잖아요, 얘들아. 그러면 얘가 이 루트 십삼인 거 알겠죠? 그 다음에 높이가 얘야. 그죠? 그러니까 루트 십삼분의 얼마? 이십일 해가지고 어 여기도 없어져, 여기도 없어져. 그래서 아, 결국 넓이가 이십일입니다. 이게 우리가 원하는 바예요. 학생들에게 바라는 게 이거야. 꼭지점을 세 개 주면 정통으로 점과 점 사이 거리 구해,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해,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에 되게 많은 성취 기준을 얻을 수 있으니까 이게 우리가 원하는 방향이란 말이에요. 네, 근데 이제 <laughs> 어, 세 꼭지점이 주어지면 사실 굉장히 빠르게 구할 수 있는 신발끈 공식이라는 게 있어요. 네, 그래서 그거를 하긴 하려고요. 왜냐면 결국에는 우리가 네, 되게 어, 슬프게도 내신에 얼만큼 빨리 푸느냐도 문제가 달려 있기 때문에 네, 내가 어, 당연히 이렇게 성취 기준 가지고 풀 수 있어도 너무 훌륭하지만 또 음, 좀 뭔가 효율성을 따져야 될 수도 있어서 네, 일단 어, 어, 이 다른 방법도 좀 선생님이 소개할게요. 네, 모르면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신발끈 공식이라는 거고요. 네, 왜냐하면 얘가 말 그대로 신발끈, 우리 왜 우리 보통 신발끈 막 이렇게 묶잖아요. 그래서 나온 공식이고, 이 공식은 결론적으로는 꼭지점이 세 개가 나와 있으면 풀 수 있는 공식이야. 그래서 어떻게 푸는 거냐면 그 어, 꼭지점 지금 에이비씨가 나와 있잖아요. 에이비씨를 음, 세로로 쓰시는 거야. 행렬, 어, 행렬 개념 안 배웠지만 A, B, C 그리고 앞에 썼던 꼭지점을 한 번 더 써요. A 이렇게. 근데 얘를 세로로 쓰는 거야, 얘들아. 위아래로. 그래서 지금 A가, 자, 이렇게 볼게요. A가 이 오였으니까 이, 오 이렇게 쓰고 B가 마삼하고 이였으니까 마삼, 이 이렇게 쓰고 그 다음 C가 일, 마이너스니까 일, 마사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끝나는 게 아니라 맨 처음에 썼던 꼭지점을 한 번 더 써줘요. 세로로 이하고 오. 어, 그리고 나서 절대값을 씌워주고요. 거기 앞에다가 넓이기 때문에 똑같이 어? 이렇게 절대값 씌워주고요. 아, 아까 말한 대로 이분의 일을 여기다가 앞에다가 씌워주는 거야. 그리고 얘들아 방향 똑같아요. 방향이 이 방향, 이 방향, 이 방향을 다 곱하시는 거야. 어떻게 하냐면요. 보세요. 이분의 일 하시고 지금 이 곱하기 이 하면 사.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사 한 다음에 거기를 십이 더해요. 일 곱하기 오. 이거를 앞쪽 방향, 빨간 쪽 방향 있죠. 이쪽 방향은 다 곱해가지고 덧셈을 해줘. 어. 그리고 이쪽 방향을 다 곱해가지고 마찬가지로 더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도 마이너스 삼, 오, 십오. 그 다음에 일, 이는 뭐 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 이렇게 더해줘요. 어, 더해줘요. 그리고 그러면 그러니까 얘는 이쪽 방향이야. 그리고 이쪽 방향으로 곱해서 얘도 더해줘요. 그리고 이 방향을 서로 빼줘요. 여기가 핵심이야. 빼줘요. 그리고 여기가 절대값이 씌워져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계산하시는 거야. 그러면 이분의 일에 여기 계산하면 얘들아 얼마예요? 이십 얼마. 일이 되고 여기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십일이잖아. 근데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이십일로 바뀌어요. 그럼 이분의 일 곱하기 사십이가 되니까 넓이가 얼마? 이십일 이렇게. 그러니까 사실 속도로 따지면 너무나 빠르게 풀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우리가 성취 기준만을 위해 가지고 그 점과 점 사이 거리, 그다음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푸는 게 사실은 조금 어, 어, 그러니까 힘들어 보여요. 그러니까 어, 만약에 세 꼭지점이 주어졌을 때는 이런 공식이 있다. 이 공식을 가지고 어, 해결하는 것도 여러분들 방법이 될 수 있으니까 조금 음, 어, 공부해 보세요. 다시요. 이쪽 방향 다 곱해. 그 다음에 이쪽 방향 다 곱하시는 거예요. 아셨죠? 그리고 빼기예요, 중간에. 네, 그래서 꼭지점 세 개 나온 것들 한번 신발끈 공식으로 풀어보는 연습도 해 보십시오. 네, 고생하셨습니다.